둘 다 100일이 되었대요. 나이가 좀 있대. 나이가 얼만큼 있는 거지? 남자가 날 정말 좋아하나?
음.
라는 생각이 들었대요. 왜냐면 돈을 안 쓴, <laughs> 계산적이고 베풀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대.
어? 돈을 안 쓴다고요? 어, 안 해요?
그러니까 식사도 그 사람이 한 번 사면 저도 사고, 근데 이거를 너무 남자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같대.
음, 음,
영화를 보면 뭐 커피를 사고 이러지 않아요?
그죠?
너 잔돈 있지? 그거 줘봐. <laughs> 밖에 나가게 돼도 카드 안 챙겨 나간대.
일부러?
근데 이제 서운한 거지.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. 고민은 그거네. 나만 좀 이렇게 좀 손해보는 것 같고 헤어져야 되냐 이거지.
어, 일단은 서운할 수도 있겠네요.
음,
너무 안 쓰는 것 같고. 자기는 선물을 준비했는데, 여자친구 선물을 준비를 안 했고,
그럼 맞나요, 안 맞나요?
말해볼 것 같은데.
맞,
오빠는 별로 그렇지 않는 것 같다. 그래서 좀 그런 게 서운하다.
음, 음, 음.
나한테 돈 쓰는 게 좀 아깝나?
저는 안 만날 것 같아. <laughs> 이런 걸로 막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너무 에너지 소비인 것 같아.
음, 음, 음,
연애도 약간 편안한 연애를 하고 싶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상대가 나를 배려해주고 신뢰가 있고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면 누가 더 돈을 많이 썼나 안 썼나 이런 거를 별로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.
음, 음.
근데 뭔가 그렇게 조금 이렇게 계산기를 두드리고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은 나도 그 사람한테 그 마음이 아닌 거 아닐까요?
아, 그죠. 네. 음, 음,
좋은데 그 뭐야, 솥뚜껑이라도 팔아서 다 해주고 싶지.
음. <laughs>
헤어지는 게 맞다 싶어요. 뭐 6개월을 사귀든 뭐 7개월을 사귀든 여전히 계산기를 두드릴 것 같아.
음, 음. 아, 이 글쓴이 분도, <laughs> 이 글쓴이도 마음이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다.
대차대조표를 만들 것 같다 이거죠. 어, 어. 그치, 그치, 그쵸.
아, 그럴 수
그래서 더 뭔가 지속을 해도 똑같은 고민으로 언젠가는 헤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.